일월 십일, 십이일, 일월 십오일.
연쇄살인과 방화? 아, 보통 관련이 있는 게 아니지. 연쇄살인범들은 이 불에 쉽게 매료돼. 삐뚤어진 욕망을 충족하는데 이 불만한 게 없거든. 그래서 연쇄살인범들 대부분이 어릴 때 이 방화전과 있는 애들이 많아. 왜냐하면 살인 전후에 쾌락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방화를 저지르는 케이스가 여러 번. 아마 근데 또 갑자기 그건 왜?
이번 트럭 연쇄살인 사건 아무래도 제가 원래 수사하고 있던 연쇄 방화 사건하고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번에 방화 사건이 일어난 지역을 표시해놓은 지도예요. 이 지점에서 일어난 날짜가 일월 십일, 유현주의 시체가 발견된 날짜와 일치합니다.
응?
이 지점은 구하람, 이 지점은 조정은이에요. 시체를 유기하고 난 뒤 방화를 저지른 게 아닐까요?
글쎄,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관련이... 야, 그런데 내가 보기엔 그것보다 이게 더 수상하네. 봐. 방화 지점들이 꼭 이 지역을 둘러싸고 있는 것 같지 않아?
이렇게 놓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. 이게 뭘 의미하는 거죠?
방화에는 계획형과 비계획형이 있는데 이번 건은 우발적으로 에이 아무데나 불나 질러 이런 것이 아닌 규칙성이 있는 것 같단 말이야. 이렇게 장소에 집착하는 경우는 대부분 원한에 의한 방화일 가능성이 커. 누군가에게 내가 이 정도야! 이렇게 끊임없이 보여주고 위협을 느끼게 한다는 얘기지.
아니, 이 지역은 인가가 없는 재개발 지역 같은데.
그래, 이 지역을 수사해보면 뭔가 나올 것 같아.
이름 유현주, 나이 이십이 세. 사인은 전신의 교통사고로 인한 다발성 손상. 경기도 인근에서 발견됐습니다.
이전 시체들에 비해서 유현주 케이스부터 범인의 범행 수법이 진화했습니다. 그전 백골 사체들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번에 목숨을 빼앗은 데 반해 유현주 때부터 마치 고양이가 쥐를 가지고 놀듯이 여러 번 치인 흔적이 있어요. 아차, 다른 시체들은 모두 경남지방에서 발견됐는데 유현주만 경기도 인근에서 발견됐죠?
네, 오십구 번 국도변에서 발견됐습니다.
계세요? 계세요? 계십니까? 아, 실례하겠습니다. 송파서에서 나왔는데요.
경찰이요? 얘기할 거 다 했는데요.
예?
우리 딸 시신은 언제 돌려받을 수 있는 거예요? 장례라도 제대로 치르게 해야 할 거 아니에요.
아니 무슨...
혹시 우리 딸 죽인 범인을 잡은 건가요? 우리 현주 죽인 범인 잡았어요?
그럼 혹시 따님 성함이 유현주 씨인가요?
예전에 이탈리아에서 발생한 연쇄 살인 중에 그런 케이스가 있었습니다. 어떤 남자가 있었어요. A란 여자한테 거절당한 뒤 A를 너무나 죽이고 싶었죠. 그래서 예행 연습을 시작합니다. 완벽한 살인을 위한 예행 연습이었죠. 하나, 둘.